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매와 생수를 마셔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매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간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생명과 생수. 우리 3절 가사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친구여 거기서 돌아오라. 내 주의 넓은 품으로, 내 주의 넓은 품으로 우리 주님 너를 반겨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시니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우리 마음을 다해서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 목마른 나의 영혼, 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우리 마음 다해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만을 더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주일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모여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비록 저희가 영상으로 주님을 예배하지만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할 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귀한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할 때 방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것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 나의 시선을 맞추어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복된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말씀 전합니다. 부족한 자의 입술로 전해지는 말씀이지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말씀을 듣는 아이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말씀이 심겨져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가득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전도사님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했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더라고요. 돌이켜보니 그 시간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73kg로 제법 그래도 말랐었던 제가 15kg나 <laughs> 쪘습니다. 큰일이에요. 이제는 나이가 먹어서 잘 살도 안 빠지는데 완전 돼지가 돼가지고 큰일이네요. 자, 하지만 이거 말고는 그래도 지나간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코로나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행복했고요. 여러분을 위해 기도로 씨앗을 뿌리시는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할 수 있었음에 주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전도사님은 오늘 어떤 본문으로 설교를 해야 할까 참 많이 고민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에 여러분과 처음 만나 설교했었던 그 본문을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마음의 문을 열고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 귀 기울이는 그런 귀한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사실 아브라함의 아버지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의 아버지 데라는요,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죠. 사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과 관계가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아브라함의 가정에게 어느 날 받아들이기 정말 정말 힘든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동생 하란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었던 것이죠. 동생의 죽음은 아브라함에게 너무나도 큰 상처였습니다. 참 많이도 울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요, 동생의 죽음을 바라보며 생각했을 겁니다. 아, 우리의 인생이 영원하지 않구나. 죽음 앞에 나는 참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무엇을 위하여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걸까? 아마도 그는 인생에 대해서 질문하기 시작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아브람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요, 아브람에게 갈대아 우르라는 원래 살던 곳을 떠나 하나님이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고향과 친척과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따라오라는 것이죠. 자, 우리로 생각해보면 이제 반에 조금 적응을 했는데 갑자기 친해진 친구들을 뒤로 하고 새로운 반으로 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고 싶어요? 아니요. 완전 당황스럽지. 막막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브람은요, 이 말씀을 진짜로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친척도 형제도 없는 가나안 땅을 향해 걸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전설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아브람은요, 가족들을 다 데리고 먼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어느덧 가나안 땅이 저 멀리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에 들어가려면 해야 하는 게 하나 있었어요. 바로 강을 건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강을 건너는 게 어렵지가 않죠. 그냥 배 타고 가거나 다리 하나 건너면 됩니다. 아주 아주 쉽죠. 그러나 여러분, 이 당시에는요, 강을 건너는 게 쉬웠을까요? 아니죠. 겁나 어려웠죠. 자, 우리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일단 목숨 걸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강을 건너면요, 다시 내가 이전에 살았던 그 곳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따라서 강을 건넌다는 거에는 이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전에 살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리라, 이런 다짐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히브리인, 우리말로 하면요, 강을 건넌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강을 건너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우상으로 가득한 내 자리, 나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그 상처의 자리를 떠나 하나님의 은혜에 내 몸을 맡기는 거예요. 그렇게 강을 건너며 흐르는 물에 나의 죄악과 욕망도 상처와 그로 인한 모든 몸부림도 다 떠나보내는 겁니다. 하나님과 새로운 시작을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선물입니다. 죄와 우상과 불순종으로 가득했었던 이전과는 다른 믿음의 출발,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게 하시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출발이라는 것은요, 도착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미완성이에요. 우리 아기가 걷는 첫 발걸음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바로 넘어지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게 된 우리의 첫 발걸음 역시 연약합니다. 넘어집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했었던 아브람도요, 넘어졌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또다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에서 매 순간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걷게 하신 이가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믿음의 여정에서 위기에 빠지는 줄 아십니까? 바로 내가 출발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걸어간다고 생각하기에 그래요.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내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요, 자신을 출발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넘어지면서도 늘 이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와 늘 함께 할 것이라. 내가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요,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첫 발걸음을 내딘 여러분, 여러분은 복이 될 거래요. 여러분의 이름이 아름답게 될 거래요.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거래요. 우리 주님의 약속입니다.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 가운데 때로 넘어질 때도 있지만, 힘겨울 때도 있지만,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지만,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을 붙잡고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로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그런 귀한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요즘 오징어 게임 다들 아시죠? 네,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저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주행을 다 했는데요. 왜 이렇게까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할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어쩌면 오징어 게임 속 사람들처럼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상금을 얻기 위해 목숨을 내거는 사람들처럼 우리 역시 돈이라는 우상을 바쁘게 쫓아갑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내 영혼과 마음이 죽어가는 건 돌아보지 않아요. 그렇게 처절한 삶의 경쟁 속에서 살아갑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제거해야 하는 논리 속에서 살아가요. 근데 여러분, 이게 행복하지가 않아요. 우리 모두는 압니다. 다 공감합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 자리에서 떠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동생의 죽음 앞에서 인생의 참된 의미를 두고 고민했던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신 것처럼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내가 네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보여줄게. 정말 행복한 길로 너를 인도해 줄게. 나와 함께 너를 힘겹게 하는 이 자리를 털고 일어나 함께 걸어가자. 이제 여러분의 마음에 귀를 기울여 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마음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마음에 손을 한번 얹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도 크고 작은 상처들, 아픔들이 있을 겁니다. 가정에서, 학교에서, 때론 교회에서, 부모님에게, 친구에게, 혹은 나 자신에게 받은 상처들이 있을 겁니다. 불안한 마음들, 사랑받지 못하게 될까 두려운 마음들, 소외될까 두려운 마음들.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참으로 많은 마음들이 여러분들을 괴롭게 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힘들고 공허한 마음을 숨기기 위해서, 불안한 나를 감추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 이것에 너무 찌들어서 나의 영혼이 강 저쪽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신음하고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의 그 상처난 자리, 또 그 상처를 잊기 위해 끝없이 나아갔던 우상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로 걸어 나오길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 경험하지 못한 친구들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성령님, 이 시간 저의 마음에 찾아와 주세요. 제가 주님과 함께 약속의 땅에 걸어갈 수 있도록 제 길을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지만 또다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사라지고 무기력하게 강 저편에서 살아가고 있다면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넘어지는 저를 다시 세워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구원의 기쁨을 새롭게 해주세요. 성령님, 이 시간 나의 마음에 찾아와 주셔서 주님의 말씀에 다시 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그리고 영원토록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아이들 삶의 어려운 순간 속에서 또한 삶의 상처로 인하여서 아버지 주님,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의 자리로 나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 아이들의 마음에 찾아오셔서 주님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고 아브라함을 붙들어 주신 것처럼 주님과 함께 그 길을 시작하는 우리 아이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늘 기억하는 아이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항상 승리하며 나아가는 그런 귀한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버지, 우리 아이들 주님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어디에 있든지 어디에서 아버지 주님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 늘 주님을 간구하는 아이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애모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하셔서 아버지 주님, 주님이 주시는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매 순간 경험하며 아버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선생님들 가운데도 함께 하셔서 능력된 입혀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주님의 기쁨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아버지 감당하는 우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무런 자격 없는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이 자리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다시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고 의지하지 못하며 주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는 이심을 온전히 인정하지 못하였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우리가 우상의 자리, 상처의 자리를 벗어버리고 주님 앞으로 나아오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늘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사랑으로 항상 회복되고 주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길을 튼튼히 하는 그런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